십일월 다섯째 주 씨유 신상품 짱구 고기듬뿍 차슈덮밥 팔도한끼 경양식 함박덮밥 편키트랩 마라누들 떡볶이 자이언트 마라떡볶이 컵 서울우유 밀꾸즈 미니니 초코모나카 녹차우유 샌드 헤지스 아이코닉 워터 핑크 오렌지 블루 헤지스 트위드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짱구 액션가면 프로틴 바나나.
안녕.
안녕. 고기듬뿍 차슈덮밥 육천구백 원.
짱구의 차슈덮밥이 나왔어요. 아, 이 짱구 시리즈가 맛은 진짜 보장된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짱구 얼굴만 봐도 군침이 돌아요.
음. <laughs> 군침이 실제로 돌지 먹어보겠습니다.
구성 뭐예요 이거?
차슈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들어있고요.
두 개가 들어있어요?
핫소스 소스, 후리가케, 밥 이렇게 들어있고 어, 짱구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너무 좋은 게 걸린 것 같아요.
네. 대망의 스티커. 그래요?
선물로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누구, <laughs> 누구세요? <laughs> 육십육 번 강 사장님.
밥이랑 소스와 고기를 넣어요. 후레이크까지 착착 넣은 다음에 비벼 드시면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진짜. 와. 음.
맛있다.
고기가 너무 부드러운데? 열 시간은 구운 듯한 뼈에 붙어있으면 그냥 발라질 것 같은 그런 부드러운 맛이에요.
아니 그리고 고기도 고기인데 이 후리가케가 진짜 잘 선택됐다.
음.
후리가케 너무 맛있다.
진짜 감칠맛을 엄청 살려주네요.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린라이트 할만한데?
직장인들이 점심 밥값으로 쓰기 딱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좋다.
육천구백 원 투자하셔도 돼요.
음.
아, 진짜 맛있다. 꼭 사드셔보세요.
팔도한끼 경양식 함박덮밥 육천구백 원.
밥을 트레이에 담고 야채 후레이크를 뿌려주세요. 함박 패티 소스를 올린 후 크리스피 어니언을 뿌려주면 완성! 우리 팔도한끼가 전국의 여러 특산물들을 이렇게 메뉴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인천 개항로식이래요.
오, 개항로에 함박스테이크 유명한 데가 있나 보네요.
그런가 봐요. 이렇게 또 알아가는 거죠. 팔도한끼 덕분에 알아갑니다.
그쵸, 그쵸.
비주얼이 너무 괜찮은데 당장 먹어볼게요.
엄청 풍성해요.
어, 딱 봐도 뭐가 가득해 보이죠? 양파랑 가득해. 음, 고기 퀄리티 뭐지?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함박이 너무 맛있어요. 혀로도 이렇게 스르륵 으깨져요.
아까 그 어니언 후레이크가 양파 glazed한 그런 맛이 나요.
어니언. 아, 맞네요. 이게 데미그라스 소스랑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글레이즈한 양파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진짜 갓 조리한 함박덮밥 같아요.
이거랑 짱구, 오, 좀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오늘 이거 드시고요, 여러분. 내일은 차슈덮밥 드시면 되겠네요. 그것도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그 다음 때 이제 네. 모레 다시 이거 드시고, 사 일 뒤에 또 저거 한번 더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이거 드시고.
<laughs> 입에서 녹네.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와. 자이언트 마라 떡볶이 컵 삼천육백 원.
씨유의 시그니처죠. 자이언트 떡볶이에 마라 맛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딱 봤을 때 마라 떡볶이보다는 마라탕에 떡사리를 넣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향 자체도 엄청 마라탕 향이.
어, 딱 마라탕이네요, 진짜.
어. 이거는 숟가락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해탕인데요?
진짜요? 저도 먹어볼게요.
음, 오, 이거 잘 만들었다.
음, 전 떡만 먹었는데도 맛있어요. 떡에 마라 향이 금방 배네요. 완전 쫀득하고.
더 쫀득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오, 입안에 계속 지금 얼얼하게 때려요, 지금.
그죠? 근데 막 매운맛보다는 그냥 마라 특유의 그 얼얼한 향 때문에 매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국물이 많다 보니까 얘는 떡만 들어있지만 토핑 넣어서 마라탕처럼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저 마라탕 안 시켜 먹고 이거 하나 산 다음에 우삼겹 같은 거 좀 사고 슈퍼 가서 야채도 사가지고 넣어서 마라탕처럼 먹을래요.
오, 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옥수수 면까지 있으면 더 맛있겠네요.
음.
너무 괜찮다.
누가 이거를 자이언트 떡볶이라고 상상을 하겠어요.
자이언트도 진화를 했다. 편키트랩 마라누들 떡볶이 칠천구백 원.
물과 마라떡볶이 소스를 넣고 포두부를 잘라 넣어주세요. 모든 재료를 넣고 중불에서 오 분간 끓여주세요. 건고추는 취향에 맞게 뿌려 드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이언트 마라떡볶이 삼천육백 원과 비교를 해주세요.
네, 이 칠천구백 원짜리 떡볶이. 음,
고추장이 들어간 느낌.
음, 맞아요.
마라 고추장 떡볶이 이런 느낌이다.
저는 이게 잔뜩 많이 들어있는 게 좋아요. 소세지, 당면, 포두부 아직 하나 남았잖아요.
아, 맞다!
이것만 해도 매운데, 오, 이거 넣으면 많이 매울 것 같은데?
지금 좀 얼큰하거든요?
그쵸? 아, 걱정된다.
헷.
어라?
아까는 신라면보단 매운맛 정도였다면
매운 향이 더 첨가됐어요. 먹어볼게요. 음? 생각보다 안 매워요. 아, 건고추를 넣으니까 마라의 매운맛이 아니라 진짜 그 고춧가루 매운맛 있죠? 그게 더 추가됐어요. 어, 근데 이게 괜찮네요.
아까는 알싸한 매운맛이었는데 지금 약간 한국적인 혀를 때리는 매운맛이 됐네요.
오, 이거 섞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매운맛이 하나가 더 추가됐어. 풍미가 늘어났다 그러죠. 아, 매워. <laughs>
이번에 씨유가 특별한 콜라보를 했다죠.
그쵸.
패션 브랜드 헤지스가 이번에 에프더블유 시즌에 미는 라인이 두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가 아이코닉, 두 번째가 트위드 라인이래요. 이 아이코닉 시리즈와 콜라보한 삼 종, 트위드와 콜라보한 이 종, 커피랑 비타민 음료로 나눠져 있어요.
비타민 음료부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비타민? 오케이.
헤지스 아이코닉 워터 핑크, 오렌지, 블루 이천오백 원.
이게 아이코닉 라인이 되게 팝한 컬러감을 나타내는 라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료도 이렇게 빨강, 블루, 오렌지 예쁜 컬러감이 나타났죠. 핑크색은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좋고, 블루는 타우린이 들어있어서 피곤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아르기닌이랑 비씨에이까지 들어있어서 운동할 때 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렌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저는 요즘 피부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콜라겐 워터 먹어보겠습니다.
향부터 다른데요? 이거 진짜 그냥 오렌지 주스인데요?
아, 예전에 비타민 워터 이렇게 생긴 거 있었잖아요.
맛있다. 엄청 진해요. 그쵸. 저는 사실 먹기 전에 그거 생각했어요. 아, 엄청 밍밍하겠구나.
그러니까 나도
딱 깠는데 향이 엄청 진하고 오렌지 맛이 엄청 돌아요.
이 퍼센트 세 배 농축 버전? 그 정도의 진함?
십오 칼로리밖에 안 되고 당류도 영 그램이에요.
트로피컬 향나.
열대과일 향이 나네요. 어, 맛있다. 저는 이 삼 종 중에 오렌지가 너무 좋아요.
음.
아르기닌하고 비씨에이에이를 녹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비씨에이에이는 따로 타 먹어야 돼요, 보통.
음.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녹인 거죠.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요, 비씨에이에이가 들어간 음료가 또 나왔어요. 바로 저기요.
어떤 거죠?
짱구 액션 가면 프로틴 바나나 삼천 원.
이게 뭐냐면 액션 가면 프로틴액트가 저번에 초코맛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바나나 맛이 나왔대요. 단백질이 무려 삼십 그램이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한 비씨에이에이 오천 밀리리터, 엘카르니틴 이백 밀리리터까지.
엄청 좋네.
이것도 운동할 때 먹으면 그냥 끝입니다. 음!
어, 그냥 바나나 우유 맛이에요.
진짜 맛있죠 이거?
어, 맛있다. 텁텁한 게 없어요.
그죠?
네, 진하다.
와하하하, 뜨끈뜨끈. 여러분 뜨끈하세요.
헤지스 트위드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이천오백 원.
트위드 라인의 커피 이 종이에요. 트위드 소재 같지 않아요?
그니까요. 체크 무늬로 프린트 해가지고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요.
깔끔하고 좋은데요? 마일드한 아메리카노. 오, 달아.
달고나 맛이 살짝 나요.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거는 라이트예요.
라이트하죠.
아메리카노도 그렇고 라떼도 그렇고 지금 텁텁함이 없어요.
이 헤지스 커피 이 종의 특징이 라이트하다 같아요.
미니니 초코모나카 녹차우유 샌드 이천오백 원.
귀여운 미니 친구들과 콜라보한 모나카 샌드. 뭐가 특징인 줄 알아요?
뭔데요?
미니니 띠부실 반.
와,
아이고.
<laughs> 녹차 맛 제대로다. 은은하게 퍼지는 녹차 향이 엄청 잘 어울려요. 카스테라 시트 단맛도 나고 우유 부드러움도 나고 녹차 향도 나가지고 진짜 잘 어울려요. 맛있다.
다음은 미니니 초코우유 모나카인데요.
띠부실 뭐 들어있어요?
이번에 힙스터 나왔네. 우리 이 안경 있는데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어, 진짜요?
대린이 아니세요? <laughs> 겨울하면 또 모나카 아이스크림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아니 얘는 안에 초코우유도 있지만 초코칩이 콕콕 박혀있어요.
그니까요. 초코칩 박혀있는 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재밌다.
바삭바삭해요. 너무 재밌다. 어.
서울우유 밀꾸즈 이천구백 원.
서울우유에서도 설레임 같은 그런 짜먹는 우유 아이스크림 나왔어요. 이게 저는 놀랐던 게요, 우유가 삼십 퍼센트나 들어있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많이 넣었다.
음, 아우 맛있겠다.
오, 맛있다. 딱 밀크쉐이크예요, 그냥.
어, 이거 저 햄버거 하나 좀 포장을 하고요. 그다음에 요거를 씨유에서 산 다음에 같이 먹으면
그쵸. 여기 딱 모양도 감자튀김 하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찍어가지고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네.
서울우유 밀크쉐이크 이거 맛보기 쉽지 않습니다. 이거 꼭 드셔보셔야 돼요.
그린 라이트.
그린 라이트.
그래서 우리 훈이의 그린 라이트 뭐예요?
점점 음식들 퀄리티가 엄청 높아지고 있어요. 두 개 골라도 돼요?
네.
저 이거 팔도한끼 경양식 함박덮밥 이거 진짜 맛있었죠?
진짜 최고야.
아, 또 먹고 싶다 이 생각 계속 나요 지금.
진짜.
그 다음에 오렌지, 아르기닌하고 비씨에이에이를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저도 팔도한끼 경양식 함박덮밥 너무 맛있었고요.
그쵸.
두 번째는 자이언트 떡볶이가 진화했다.
그쵸.
오늘도 이렇게 재미난 상품들 만나봤는데 퀴즈하고 마무리해야죠, 저희.
그렇죠.
여기 있는 오 종 저희가 패션 브랜드와 콜라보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히읗, 지읒, 시옷. 이 브랜드가 어디일지 여러분 맞춰주세요.
아, 어디지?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다.
헤헤헤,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다.
히읗, 지읒, 시옷. 그리고 이 상품 오 종은 저희 씨유 어플에서 십이월 한 달 동안 구매 행사도 한다고 해요. 경품으로 헤지스 의류도 준다고 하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상세한 내용은 씨유 어플에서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퀴즈도 잘 맞춰주시고 여러분 다음 주에도 재미난 신상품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